친구들, 안녕! 난 이 숲속을 지키는 요정이야. 어? 저기 김씨와 박씨가 지나가고 있네. 대경마을에는 어릴 적부터 사이좋기로 소문이 자자했던 김씨와 박씨가 있었어. 둘은 친구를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해줄 수 있을 정도로 우정이 깊은 사이였지. 어느 날 김씨와 박씨는 무거운 보찜을 지고 숲속을 지나 집으로 돌아오고 있었어.
자네, 다친 다리는 좀 어떤가?
아직 조금 불편하긴 하지만 괜찮네. 아, 그보다 짐은 무겁지 않은가? 괜히 나 때문에 미안하네.
에이, 우리 사이에 이런 걸 가지고. 난 자네를 위해서라면 더한 것도 해줄 수 있다네.
두 사람은 하하호호 웃으며 숲속을 걸어가고 있었어. 그런데 나무 아래에서 슬프게 울고 있는 토끼를 발견했어. 그 토끼는 김씨, 박씨와 아주 친한 토순이었어.
아니, 토순아, 왜 울고 있는 게야?
숲속에 사는 성질 고약한 곰이 먹을 것을 다 뺏어가 버렸어요. 며칠째 밥을 먹지 못해 배가 너무 고파요.
정말 못된 곰이구나. 이복의 박씨, 우리가 토순이를 도와줄 방법이 없겠는가?
음. 아! 우리가 가져온 이 보찜에 있는 음식을 나눠주는 게 어떤가?
아주 좋은 생각이군. 토순아, 별거 아니지만 이거라도 먹으려무나.
정말 저 주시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덕분에 맛있는 음식을 먹을 수 있겠네요. 이 은혜 절대 잊지 않을게요. 감사합니다.
토순이를 도와준 김씨와 박씨는 뿌듯한 마음으로 다시 집을 향해 걷기 시작했어. 그때 커다란 곰이 두 사람 앞에 나타났어.
나는 이 숲속에서 가장 힘이 센 곰이다! 너희가 가진 것을 다 내놔라. 그렇지 않으면 모두 잡아먹을 테다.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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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곰이다!
사, 사람 살려! 그, 그러면 다 살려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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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네, 어, 어디 가는가?
박씨는 곰을 보고 너무 놀란 나머지 김씨를 밀쳐내고 뒤도 돌아보지 않고 달아났어. 혼자 남은 김씨는 당황하며 어쩔 줄 몰라 했지.
어떡하지? 어, 어떡하면 좋아? 옳거니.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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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곰님, 제가 가진 이 보찜을 전부 드릴 테니 제발 모, 모, 목숨만 살려주십시오. 지, 집에 가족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음, 배가 고프긴 한데 그 안에는 뭐가 들어있어?
이, 이 안에는 마, 맛있는 음식들이 아, 아주 많습니다. 지, 직접 확인해 보시지요.
김씨는 곰이 보찜을 확인하는 동안 나무 위로 호다닥 올라갔어.
아니, 이게 뭐야? 맛있는 음식이 아니잖아. 어? 어? 어디로 갔지? 감히 나를 속이다니. 잡히면 가만두지 않을 거야.
휴, 사, 살았다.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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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 어휴, 다리가 아파서 더는 못 가겠구만. 어휴, 어, 어? 저기 웬 동굴이 있네. 저 동굴에 들어가서 좀 쉬어야겠어.
어? 저긴 들어가면 위험한데? 어, 어떡하지?
정신없이 도망가느라 다리가 아픈 줄도 몰랐던 박씨는 커다란 동굴을 발견하고 잠시 쉬어가기로 했어. 이때 김씨에게 속아 화가 잔뜩 난 곰이 동굴을 향해 씩씩거리며 다가오고 있었어.
어떡해, 어떡해! 저긴 곰이 사는 동굴이라고! 박씨 아저씨가 위험해. 얼른 김씨 아저씨에게 알려줘야겠어.
위험에 빠진 박씨를 본 토순이는 서둘러 김씨에게 알려주기 위해 깡충깡충 뛰어갔어.
<laughs> 박씨도 가버리고 짐도 없고 난 빈털터리가 되어버렸네. 이제 어떡하면 좋아? 아이고.
김씨 아저씨! 큰일 났어요. 박씨 아저씨가 곰에게 잡아먹히려고 해요.
그, 그, 그게 무슨 말이냐? 더 자세히 얘기해보거라.
박씨 아저씨가 동굴로 들어갔는데 그 동굴은 곰이 사는 동굴이에요. 박씨 아저씨가 들어간 뒤에 곰이 따라 들어갔어요. 박씨 아저씨가 정말 위험해요.
난 모르는 일이야. 박씨는 나를 두고 혼자 살겠다고 도망을 갔어. 이제 우린 친구가 아닌 게야. 하, 박씨가 어떻게 되든 나와 상관없어.
하, 정말 고민이구만. 토순아, 너라면 어떻게 하겠느냐?
친구잖아요. 저라면 구하러 갈 거예요. 제가 도와드릴 테니 같이 구하러 가요.
음, 그렇지? 그럼 곰에게서 박씨를 구할 좋은 방법이 있겠느냐?
아하! 좋은 방법이 떠올랐어요.
옳거니! 좋은 생각이로구나. 그럼 토순이 네가 나를 도와줄 수 있겠니?
당연하죠. 얼른 서둘러야 해요.
곰 동굴 앞에 도착한 토순이와 김씨는 동굴 앞에 구덩이를 파기 시작했어.
어휴, 이 정도면 될 것 같군. 내가 곰을 속여 이쪽으로 데리고 오마. 곰이 이 구덩이에 빠지면 박씨를 구할 수 있을 게야.
네, 아저씨. 조심하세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어? 무슨 소리지?
살려주세요! 거기 누구 없어요!
헉! 박씨 아저씨 목소리예요.
그, 그래? 내가 얼른 다녀오마.
김씨는 박씨를 구하기 위해 곰이 사는 동굴 앞에 서서 큰 목소리로 소리치기 시작했어.
무섭지만 용기를 내서 <clears throat> 이 못된 곰! 힘도 없는 나약한 곰! 남의 음식이나 뺏어먹는 아주 고약한 곰! 박씨를 돌려보내주거라!
뭐라고? 나보고 힘이 없다고? 잘 만났다 이놈! 거기서!
으악! 이게 뭐지? 어, 어, 여긴 어디야? 내가 또 속다니! 말도 안 돼!
박씨, 거기 있는가? 자네를 구하러 왔네. 안심하고 나와보게나.
김씨? 아이고, 나는 자네를 두고 도망을 갔는데, 아이고, 자네는 나를 구하러 오다니. 아이고, 바보같이. 정말 미안하네, 김씨. 아이고,
그보다 몸은 괜찮은가? 그래도 우린 친구가 아닌가?
내가 자네를 볼 면목이 없어. 정말 미안하네. 다시는 그러지 않겠네. 고맙네, 김씨. 토순이도 정말 고맙구나. 너 덕분에 살 수 있었어.
아저씨들이 도와준 덕분에 저도 굶지 않고 맛있는 음식을 먹을 수 있었는걸요. 곰이 빠져나오기 전에 얼른 도망가요.
잠깐! 이대로 도망가면 곰이 나와서 또다시 토순이의 음식을 뺏어먹을 것이야. 나에게 좋은 방법이 있네. 다들 이리 모여보게나.
여기서 나가면 너희들 가만 안 둬! 됐다! 다, 다 왔다!
곰님, 괜찮으세요? 제가 좀 도와드릴까요? 아이, 고소해라.
나, 날 좀 여기서 꺼내주라, 토순아!
제가 힘이 없어서 꺼내드리진 못해요. 아유, 이를 어쩌나?
그러지 말고 제발 도와다오!
그럼 제가 맛있는 음식이라도 가져올게요.
그래, 그래, 고맙다. 배가 너무 고프니 얼른 가져와.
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토끼는 곰이 동굴 속에 숨겨둔 많은 음식을 챙겨 구덩이에 빠뜨렸어. 배가 많이 고팠던 곰은 맛있는 음식을 보자마자 허겁지겁 먹기 시작했지.
어, 어, 배불러. 아, 잘 먹었다. 어, 이제 배도 부르니 동굴로 가서 잠이나 자야겠다. 으, 짜짜짜짜. 어, 아니, 몸이 왜 이러지? 어, 너무 많이 먹었나? 어, 어, 왜 이러지? 어!
<laughs> 이 바보 같은 곰! 자기께 자기가 넘어갔네. <laughs> 욕심부리면서 혼자 다 먹어버리니까 배가 커져서 나가질 못하지. 바보곰, 쌤통이다. 메롱.
으아! 살려줘! 분하다. 배가 끼어서 나갈 수가 없어.
에휴, 그러니 남의 것을 탐내면 안 되는 것이야. 에이.
꼴 좋다, 이 나쁜 곰! 잘 지내라! 에이.
우와!
우리가
욕심 많은 못된 곰을 물리쳤다!
세 사람은 힘을 모아 욕심 많은 곰을 물리쳤어. 욕심 많은 곰은 배가 터질 듯이 빵빵해져 다시는 구덩이 밖으로 나오지 못했어. 숲속에는 평화가 찾아오고 토순이는 맛있는 음식을 한가득 품에 안고 룰루랄라 집으로 돌아갔어. 김씨와 박씨도 무사히 집으로 돌아가 더욱 돈독한 친구가 되었다고 해. 친구들도 욕심 부리지 말고 모두 모두 사이좋게 잘 지내야 해. 안녕!